자, 오늘도, 자, 오늘도 여기 명리진보, 어, 여기 이제 페이지가 사십일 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어, 그 제목은 여기 빈주편에 있는 내용입니다. 어, 이 빈주 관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책에도 어, 설명되어 있듯이, 예, 우리, 우리 그 맹사 학금양 선생이 또 굉장히 뭐 애착을 가졌던 그런 분야도 요 빈주입니다. 그래서 단건업 선생은 이 학금양 선생을 통해서 이 빈주의 개념을 어느 정도 파악을 했다 그럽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항상 우리가 사주를 볼 때 여러분들이 이제 염두에 둬야 될 것이, 예, 올해 만약 임인년이라 그러면 임인년에 안 좋은 뭐 충이나 뭐가 왔을 때, 흉신이 왔을 때 그 안 좋은 일이 나한테 일어날지 남한테 일어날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다시 말하면 남은 이 사주는 하나의 가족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지? 어, 안 좋은 것이 어, 좀 모친한테 일어날 것인지, 아니면 부친한테 일어날 것인지, 아니면 내 자식한테 일어날 것인지, 그걸 우리가 구별하라 그랬죠. 그거 구별할 때 이 빈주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지. 우리가 자리를 구분하죠. 연월은 남의 자리, 일시는 내 자리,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주빈관계를 통해서 사건, 사고 시기가 나한테 일어날지 남한테 일어날지 여러분들이 그걸 이제 구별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주를 통해서 한번 봐볼게요. 명리진보 사십일 쪽에 있는 그 내용입니다. 자, 갑진, 기사, 무인, 경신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원국의 정보에서 이 흉한 정보가 뭐냐, 항상 우리가 이 원국의 우리 기륭을 볼 때 원국에서 원국의 정보가 좋은 정보나 나쁜 정보나 원국에 체인돼 있고, 그 체인된 게 그 대운에서 흉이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를 본다 그랬죠. 그 유년은 주로 응기로 본다 그랬고, 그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 우리가 임, 여기서 딱 눈에 들어오는 게 사화와 인목이 딱 눈에 들어오죠. 이 두 개가 서로 싸우고 있다는 거. 이건 이제 맹파를 배우신 분들은 압니다. 인목, 인, 인과 사화가 만나면 인사천이라 그랬죠. 다시 말하면은 여기서는 이 호랑이와 이 이제 뱀이 두 개 만난 거예요. 뱀이 두 개 만나서 서로 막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 호랑이와 뱀이 만나면 서로 양보를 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이 호랑이는 인을 나타내고, 자, 뱀은 사화를 나타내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두 개의 인과 사화가 싸우는데, 그러면 이 사건이 나한테 일어날지 남한테 일어날지 그걸 우리가 이런 구별하라 그랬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우리는 자, 원래 에프엠대로 하면은 이 자리는 부모 자리잖아. 예? 이제 부모궁이잖아. 아, 부모궁에 요 사화가 이렇게 앉아 있잖아. 그럼 요거는 엄마를 나타내죠. 이 노래 록이기 때문에, 또 인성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러면, 그러면 또, 또 이게 또 비견금은 또 형제를 나타내기도 하잖아요. 그죠? 그 이 두 개가 싸우기 때문에, 아니면은 그 사건 사고 시기가 엄마한테나 아니면 형제한테 요렇게 일어날 수도 있겠다라고 우리가 유추는, 유추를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조금 더 이제 공부가 되신 분들은 우리가 연체라는 얘기를 합니다. 연체, 연체. 체가 연결됐다는 것은 일간이 무토인데 월주에 이렇게 기사를 본 것은 무토의 사화는 나의 록이잖아. 록이 요 겁재를 차고 앉은 거죠. 요거는 통으로, 이럴 때 통으로 이걸 내가 한 사람으로 본다는 거지. 다시 말하면 내가 연결됐다는 거예요. 요럴 때 이걸, 이걸 나로 본다는 거예요. 나로. 우리가 연체라고 연체. 그래서 무토가 월주 기사를 요렇게 본 것은 사실 내가 부모 자리에 가 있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걸 엄마로 형제로 보기보다 여기에서 요 사화를 나로 본다. 나로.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원래 일주라는 요 자리가 나의 자리잖아. 그죠? 요게 나의 자리인데 요 또 오행으로 보면은 사화는 이게 화를 나타내고 인목은 목이잖아. 목이 화를 생하잖아. 그럼 이거는 나의 화의 원신이라는 거지. 원신. 예? 나, 나를 생하는 관계라는 거지. 예? 자, 그 나, 사화를 생하는 게 나의 자리, 나의 자리에 있잖아. 그럼 이것도 이제 나로 본다는 거지. 나로. 나로. 자, 그래서 다시 말하면 우리 이걸 그러면은, 자, 그러면 이거는, 이것도 내가 되고 이것도 내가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내가 서로 싸우는 형상이에요. 다시 말하면 이걸 우리가 다시 말하면은, 이, 이 체가 체를 친 형상도 되죠. 자, 그래서 이게 나의, 나한테 아주 안 좋은 일이 일어난다. 안 좋은 일인데 어떤 안 좋은 일일까요? 라고 물으면은, 그럼 여기서 이제 오행에 대해서 간지를 넣으면, 그럼 이 사화에는 원래 두 가지 성질이 있지. 심장이 되기도 하고, 또 사화는 또 눈을 나타내기도 하죠. 이게. 그래서 여기는 둘 중에 하나 이렇게 보면, 그러면은 또 인목에, 인목은 머리를 나타내기도 하, 하잖아요. 이게 머리, 머리와 심장이 연결되고 머리와 눈이 연결됐다는 것은 그 두 개 인사천을 하기 때문에 이 정보가 아니면 뭐 심뇌혈관 쪽이 될 수 있고, 아니면 눈에 실명도 올 수 있다는 거. 두 가지 요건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는 거지. 이게 그래서 원국의 흉한 정보가 내 몸에 심뇌혈관 아니면은 눈에 대한 질, 그지? 건강이 안 좋은 일이 올 수 있다라고 이게 정보가 체현되어 있다는 거지. 마치 자, 계유대운이 오니까, 계유대운이 오니까 이게 사유합을 하잖아. 인유절을 하잖아. 그럼 이때는 내 양이 꺼진 거다. 양이 꺼져. 양이 꺼졌다는 것은 눈에, 눈이, 이, 이 어둠이 와서, 어, 저 어둠이, 유가 와서 밝음을 사라지게 한다는 거지. 그래서 이때는 실명했다라고, 실, 눈을 실명했다. 요렇게 이제 잡아내는 겁니다. 그럼 이 대운에서 마침 그럼 유년은 응기로 본다. 이 축이 오면은 유가, 대운의 유가 움직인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또 사유축 삼합을 형성하잖아. 그지? 그리고 유는 인유절을 하니까 인목이 원신이 꺼져 버리죠. 자, 자, 요거 여러분, 자, 요거 중심 잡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인목과 사화를 나로 봤고, 나로 봤는데 서로 인사천이 하니까 화가 폭발된 상이야. 열이 확 일어났어, 막. 불이 확 일어나. 그래서 유가 오니까 양이 꺼지고 인유절했다는 거, 요것도, 요것도 사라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형을 나타내는 거예요. 형은. 우리가 목금을 형이라고 그랬죠. 형, 눈에 보이는 형이라고 했죠. 이 형은 절을 두려워한다 그랬죠. 이 금이, 목은 금을 극하는 굉장히 두려워한다 했죠. 이거. 자, 그래서 유가 왔을 때 이 양이 머리와 머리와 요 사와 눈을 나타 이게 다 문제가 생긴다라고. 축은 응기를 나타내요. 결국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했을 때 나의 문제로 요 해에 이 맹주는 실명을 했다라고 이렇게 이제 잡아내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주빈관계 했을 때는 인목이 내 자리에 있기 때문에 나의 문제다. 요때는 이게 요 인목도 우리가 체용을 공부하신 분들은 이때는 요 인목도 내 체의 성향으로 봐도 된다. 요거의 원신의 관계이기 때문에 내 또 일지에 앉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요거 내용은 깊은, 깊은 내용의 수준입니다. 자, 요거 이해됐죠? 자, 다시 한번 이 우리가 이 주빈 관계는 이 우리 자리를 나눠. 주는 나의, 나의, 나의 자리고 비는 남의 자리라는 거예요. 남의 자리. 그래서 사건 사고 일어날 때 나한테 일어날지 남한테 일어날지 그거 구별할 때 이게 우리가 중요한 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그래서 연호를 비니 일시를 나, 나의 자리로 본다 그랬죠. 뭐, 자, 자, 또 깊은 내용은 여러분 책을 통해서 이해를 하시고요. 또 한번 보자고요. 이건 명리진보의 사십이 쪽에 있는 내용이에요. 이거는 이제 여자 사주죠.
자, 여자 사주고. 자, 정유, 갑지, 무, 갑자가 있어요. 자, 이래 놓고 우리 한번 요거 이혼 운기를 한번 이해해 봅시다. 그래서 우리가 이혼 운기를 당연히 결혼 운기를 알아야 되겠죠. 결혼 운기를 알아야 이혼 운기가 잡아내는 거죠. 결혼 운기 이해가 돼야 결혼을 해야 그 다음에 이혼, 이혼 운기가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요거 우리가 요거 이해할 때 항상 내가 몇 번 강조했죠. 자, 결혼 운기 이런 거 할 때 항상 남녀 모두 내 남편 자리가 있다 그랬죠. 내 처 자리가 있다 그죠. 그 궁에, 그 궁의 성이 진입이 잘 돼야 내가 혼인관계가 잘 이루어진다 그랬잖아요. 예? 자, 그래서 이 원국에서 그러면 남편을 찾아보라는 거지. 여자 사주니까 요 일지가 내 남편 집이잖아. 남편 궁. 이걸, 이걸 이제 궁이라고 그래요. 남편 궁. 그럼 여기에 남자가 들어오면 내 남편이잖아. 그래서 원국에서 남자를 찾으니까 갑목은 똑같이 남자가 되는 거죠. 그럼 월주에 있는 남자 내 궁에 진입이 잘 못하잖아. 이? 서로 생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여기 들어와야 돼. 잘 못 들어오죠. 그런데 시주의 갑자는 어때요? 갑자라는 요 남자는 좌충을 하잖아. 그 충의 본질이 뭐라 했습니까? 충의 본질이. 내가 몇 번 우리가 강의했죠? 요 충의 본질은 상호 교환이라, 상호 교환. 충의 본질이 상호 교환. 다시 말하면 이게 서로 이제 소통이 된다는 거예요. 소통이. 충의 본질이. 상호. 그래서 이 남자가 좌우충으로 내 남편 궁으로 들어온다는 거지. 요거. 또 이게 충의 본질은 소통하지만 짧은 만남이라고 그래요. 주로. 주로 짧은 만남을 충이라 이렇게 또 많이, 많이 얘기하죠. 응? 이 충으로 내 남편 궁에 남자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게 나의 남편. 여기서 갑지는 그냥 이 여자의 도하고 그냥 사귀는 남자고 내 남편은 갑자가 나의 남편이다라고. 그러면 그럼 이혼 운기를 보면, 그럼 아까 이혼 운기는 반대로 어때? 이혼 운기는 궁이 남, 남편 궁이 무너지고 또 남편 성이 무너지면 우리가 이혼 운기를 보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럼 마침 무신대운이 오니까, 무신대운이 오니까 이 사주가 어때요? 이 사주가 음양을 나누니까, 음양을 나누니까 오화가 홀로 양이고 나머지는 유, 진, 자는 다 음이잖아. 요, 이, 이 지지를 봤을 때, 그러면 이게 홀로 양이 좌우충을 하고 설기다 우유파를 하기 때문에 이 궁이 무너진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지. 그지? 그럼 반드시 이혼의 정부가 원국에 체험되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마침 무신대운이 오니까 어때? 무신대운이 오니까 신자진 삼합을 해서 수가 힘이 아주 왕해지잖아. 왕이면서 좌우충을 하기 때문에 무신대운에 반드시 이혼한다라는 그 정보가 체험되어 있다는 거지. 자, 그럼 여러분, 그럼 무신대운 중에 어느 해 일어날 것인지, 이때 우리가 응기를 이해, 응기를, 응기를 무신대운 중에 어느 해 일어날 것인지. 일단 원국에 있는 자는 유진자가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게 신자진 삼합을 형성했기 때문에 요것들이 중요한 역할을, 응기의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유년을 돌리니까 자년이 오고 진년이 오잖아. 그러면 자년과 진년은 이혼할, 이혼할 수 있는 그런 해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년과 진년은. 왜? 자, 자가 오면은 이 원국의 자가 출현돼서 좌우충을 할 거란 말이에요. 예? 진이 오면 마찬가지로 원국의 진이 출현돼서 신자진 삼합을 해서 이거 친다는 거예요. 진이 오면 또 자가 응기랑 여러분 다 공부하시면 알죠? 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년 아니면 진년의 이혼 응기다. 또 자세히 보니까 자는 병자이고 진은 경진년이거든요. 그러면 뭐라고요? 이 갑자의 요 갑목은 남편 성이잖아. 요게 붕어 들어온 거잖아. 그럼 경진을 넣으니까 경금이 이 신금을 각경충을 해버려 이걸 치는 거잖아. 그죠? 그죠? 이해되죠? 그래서 이때 우리가 하는 말이 원래 대운에 요 신금이 있는데 유년에 이 경금이 출현돼서 우리, 우리 이걸 간지연기라고 합니다. 출현돼서 경금을 친, 이 갑목을 쳐버린다. 그래서 무신대운 경진년의 응기다라고. 자, 그래서 이제 책에는 대운의 신이 이 유년에 출현돼서, 출현돼서 마침 이걸 내가 치는 거죠. 자, 요게. 자, 요게. 자, 그리고 이 되죠? 쉽죠? 그래서, 자, 그래서 요, 이제 이 명리 진보에 있는 요 내용들은 책에 있는 이, 사실 내가 강조 드리면은 이 명리 진보에 있는 이 내용들은 굉장히 고급 수준입니다. 우리가 이제 따로 우리가 책에 이제 책으로 출간 안 된 그런 내용들, 뭐 부모 자녀반이라든지, 뭐 연애 혼인반이라든지, 또 재간반이라든지, 또 일주론이라든지, 또 우리가 막 유통 유전, 심화학습반, 이런, 이런 것들은 고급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 이런 고급적 내용을 명리진보가 조금 압축을 해놨어요. 이 책이 나온 지는 벌써 한 이십 년이 다 돼가죠. 사실 이 명리진보라는 책은, 어, 지난번 설명드렸듯이 맹파 원저자가 막 이게 심혈을 기울여 연구하는 책이었어요. 예?
자, 그래서 이제 그 주로 이제 개인 교습용으로 강의했는데 그 제자 중에 한 분이 이 책을 통째로, 통째로 가져가서 북경에서 그 제자가 자기가 맹자, 맹사의 종주를 하면서 맹파의 원조를 하면서 막 이렇게 막 강의를 했대요. 자기 책을 이게 맹파 원제자의 책을 이렇게 도용해서. 그러니까 맹파 원자가 화가 나서 이 책을 이제 세상에 출간한 책입니다. 이 안에는 그 뭘까? 예, 고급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 책만 이해만 돼도 실력이 굉장한 수준에 도달했다라고 스스로 인정해도 됩니다. 그만큼 이 명리진보는 가치 있는 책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수고했습니다.
자, 명리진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이 명리진보는 아마 이천십삼 년도경에 한국의 이제 상업문화사에서 아마 처음으로 이게 출판되었습니다. 어, 이 책의 진가는 실전 상담용, 어, 그야말로 이 고급 내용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리 초보자들이 명리진보를 읽고서 이해하기란 굉장히 난해한 수준입니다. 자, 또 그 뜻은 이 맹파의 이론들이 맹파의 그, 그 진짜 그 귀중한 그 말 그대로 진보 같은 그런 내용들이 이 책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들은 목차를 통해서 아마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그런데 그전에는 이제 상업문화사에서 출판됐다가 요번에 학산출판사로 이렇게 바뀌어서 발행을 했습니다. 예, 가격도 그전에 비해서는 조금 올랐죠. 이제 지금 정가가 삼만 사천 원이고 이렇게. 자, 그럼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 명리진보는 이 책의 내용은 이제 단건업 선생이 맹파 명리의 큰 스승인 학금양 선생으로부터 직접 전달받은 비결을 정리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맹파 원저자가 기존 명리를 공부하는 중에 이 학금양 선생님한테 들은 그 통변들을 자기가 연구한 그 결과를 이렇게 정리를 이렇게 한 것입니다. 또 게다가는 또 나아가 맹사일파 핵심 사상을 내포하고 있다는 거죠, 이 책에는. 그래서 이 책을 보면은 아마 그야말로 이 보물 같은 책임을 아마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책에 기록되어 있는 그 주요 내용 중에 그 한 몇 가지만 목차를 내가 뽑아봤습니다. 명리 진가라, 명리 진가. 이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많은 스승들을 만나서 명리를 공부하고 있잖아요. 그럼 내가 만난 스승이 정말로 진짜냐? 제대로 그분이 진짜 공부한 사람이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좀 그 얘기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 명리 진가를 여러분들 보고서만 무릎을 칠 것입니다. 명리 진가 내용 안에 사주를 어떻게 풀어내는지 그, 그 원리들도 여기에 소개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럼 이 빈주, 이 좀 빈주 관계는 이 공간으로 볼 때 나의 공간과 남의 공간 이렇게 나눈다는 거죠. 어, 그래서 나눠서 우리가 이 사주를 풀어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나의 공간과 남의 공간, 내가 남의 공간에 가서 어떤 일을 하고, 어, 또 나의 공간에 있는 나는 어떤 모습인지, 이런 것을 우리가 빈주를 통해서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간지 허실, 굉장히 중요하죠. 간지 허실은, 이거는 이제 간지 허실의 핵심은 우리가 이 변화를 보는 거다. 변화, 변화. 또 그 다음에 이게 십신의향. 그 우리가 식관들이 뭐 식신, 상관, 뭐 인성, 편관, 정관 이런 것들이 뭐 어떤 무엇을 지향하고 있는지, 어디로 가고자 하는지 그 의향을 알면은 사주를 쉽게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지. 이 책의 십신 의향을 보면 또 여러분들이 한 무릎을 칠 것입니다. 또 간재문이라 했을 때 간재문이 특히 이제 여자 사주에 많이 적용됩니다. 이 말은 이 직역을 하면 제의 문이 닫혔다는 거. 이 간자는 닫을 간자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제 여자 사주에 간재문이 있는 사람들은 혼자 독신이 된다든지, 또 스님이 된다든지, 수녀가 된다든지, 아니면 남자와 멀, 남자를 멀리 한다든지, 예, 그런 경우가 많이 일어납니다. 자, 이거 특히 이제 예를 들면 간재문일 경우에 여자의 재성은 남자한테 정을 주는 것인데 이 재성의 문을 닫아버린다는 거지. 그래서 남자를 멀리하는 것이 간재문이다. 이런 것들. 녹반도화. 또 특히 이제 여맹사주에 록이 있는 사람들, 록이 있는 사람들, 이 록이 재성과 관련성을 갖거나 관살과 관련성을 가질 때는 쉽게 여자가 이렇게 도화에 말 그대로 쉽게 이제 남녀 간의 애정관계로 빠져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록반도화. 이 상관관계는 원래 이 상관의 성향이 이 권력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사주를 보고서 상관이 관을 잡으러 가냐 안 가느냐, 관을 잡으러 가서 관을 잘 잡고 있냐 없냐, 자, 그걸 그런 그런 동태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상관 그와 함께 이루어진 거에서 내가 높은 지에 올라가서 권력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보는 겁니다. 하여튼 이 말고 또 많은 목차에 좋은 내용들이 있어요. 뭐 이게, 이게 본인의 사주를 통해서 부모를 본다든지, 본인의 사주를 통해서 자녀의 정황을 본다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높은 수준입니다. 자, 하여튼 이런 등의 내용은 독자분들께 한 차원 높은 이런 명리 지식을 제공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게 이제 한마디로 명리 진보의 핵심을 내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또 그다음에 볼게요. 이 명리학의 이치는 심오하여 그 깊이를 알기 어렵다. 그러나 이 책은 독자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이 차근차근하게 읽어나간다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되어 있다. 여러분들이 한번 집중해서 이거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러면 아, 참 이 책이 잘 되어 있음을 여러분들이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한눈 팔지 않고 우직하게 학습을 한다면 명리학의 높은 경지에 이를 것이다. 라고 이 책이 그만큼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또 여러분들 이 책을 읽고 나면은 명리의 최고 반열의 이런 책임을 알 수 있을 것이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쭉 그냥 어, 명리 진보에 대한 맹조를 내가 설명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같이 이 책이 어떤 내용인지 이걸 보고서 판단을 한번 해보시고요. 이 책을 한 권 구입하는 건 삼만 사천 원이잖아요. 실질적으로 막 강의를 들으려고, 들으려고 하면 많은 돈이 들어가죠. 여러분들 우선 이 책을 구입해서 한번 차근차근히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아마 여러분도 자신도 모르게 명리 지식이 아마 높은 단계에 올라가 있음을 여러분 자신이 깨달을 수 아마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자, 고맙습니다.